요게 굴삭기 포들이 우리 막내 동생이 구해다 준 발전기예요. 휘발유 발전기인데 요게 이 용접이 되는 발전기예요. 2.5kW. 도시가스에서 쓰던 것 같아요. 근데 110V가 나와요. 이렇게 110V에 60Hz, 50Hz 이렇게 나오는 건데, 일단은 오전에 와가지고 이 기름 탱크 청소를 대충 하고 이 점프를 해서 시동을 걸어 봤어요. 봤는데 가스를 집어넣으면 시동이 잠깐 걸리더라고요. 카브레다를 분해를 해서 이제 청소를 깨끗하게 할 거예요. 해가지고 이제 시동을 걸어 볼 겁니다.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? <laughs> 재밌어요. 일단은 나중에 요거를 다 조립할 때 요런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을 사진을 한 장 찍어 놓는 거예요. 이렇게 사진을 한 장 찍어 놓으면은 나중에 가서 이제 모르겠을 때 사진을 보면 금방 알죠. 이게 카브레다예요. 아주 완전히 막혔습니다. 이제 청소를 할 거예요. 청소하는데 그 전에 이제 이런 먼지가 엄청 많아요. 이런데 다 닦아야죠.
떨어지는 거 다 중요하지만 요 부분은 되게 섬세한 거예요. 요 부분은 기름을 이렇게 들어오는 기름을 막았다 열었다 하는 거예요. 이게 이제 가볍거든요. 이게 뜨개가 돼 가지고 요거를 요렇게 기름이 올라오면 이 뜨개가 올라가면서 요거를 막고, 또 기름이 내려가면 뜨개가 내려가면서 이걸 잡아당겨 내리고 이러는 역할을 하는데, 요 끝이 굉장히 미세해요. 요게 잘못되면은 기름이 계속 나오는 이제 그 카브레다의 그 요 overheat 구멍 있잖아요. 요 구멍으로 계속 기름이 나오는 그 원인이 바로 그것이 문제가 된 겁니다. 이제 카브레다 기화기의 이제 그 세척 작업은 끝났습니다. 일단은 이제 달아봐서 휘발유가 계속 넘치는지 안 넘치는지를 봐야죠. 여기서 조금 이제 헷갈리잖아요. 이렇게 헷갈리면 이제 휴대폰에 찍은 사진을 갖고 확인을 해 보는 겁니다. 이 오래된 호스 속 안에도 이 먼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싹 잡아당겨 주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에 오면은요, 먼지가 쫙 나옵니다. 나오죠? 먼지 보이시죠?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호스 속 안에도 이 먼지가 쌓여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청소하고 에어로도 한번 착 보셔. 일단은 다 조립하기 전에 휘발유를 연결을 시켰어요. 연료를 연결을 시켜서 이게 기름이 넘쳐나는지를 확인을 해야겠죠. 근데 안 넘쳐나고 있어요. 이제 점프선을 연결을 해서 배터리를 충전을 시켜서 시동을 걸어 볼 겁니다. 시동 걸기 전에요, 우리 집사람이 타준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 엔진은 휘발유가 없으면 시동이 안 걸리게끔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오, 전기가 나오나 봐야겠죠?